출시 18개월 만에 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조 4천억에 인수된 어플이 있습니다. 2010년 케빈 시스트롬은 여자친구와 멕시코 해변을 걷고 있었고, 여자친구의 이 한마디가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SNS의 출발점이 됩니다. 케빈 시스트롬은 미국의 매사추세츠 출신으로 스탠퍼드 대학교에서 경영과 공학을 전공했습니다. 그는 사진 찍기를 좋아했고 코딩에도 관심이 많았습니다. 대학생 시절에는 훗날 트위터가 되는 오데오라는 곳에서 인턴으로 일하며 위젯 개발을 직접 경험했어요. 그러다 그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직접 만든 무언가를 세상에 내놓고 싶었다. 스탠퍼드를 졸업한 뒤 케빈은 여행 정보를 공유하는 스타트업 Nextstop에 들어갑니다. 이곳은 사람들이 자신이 가본 장소를 짧은 글과 사진으로 추천할 수 있는 SNS형 서비스를 운영하는 회사였습니다. 지금 보면 평범하지만 당시에는 구글맵과 SNS 기능을 결합한 새로운 개념이었죠. 여기서 케빈은 사람들이 어떻게 정보를 소비하고 공유하는지에 대해 깊이 배웠습니다. 마케팅이 주 업무였지만 그는 퇴근 후에 혼자 코딩을 공부했고 실제 서비스 코드에도 참여하면서 개발자로서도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이 시기 그는 개인 프로젝트로 Burbn이라는 앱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Nextstop에서 배운 사용자 경험 지식을 활용해 위치 기반으로 친구들과 소통하고 사진을 공유할 수 있는 앱을 구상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은 사진 공유 기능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은 내가 여기 있었다를 보여주고 싶어 했다. 어느 날 케빈이 여자친구와 멕시코 해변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때 여자친구 니콜 슈츠가 기념사진을 찍었고 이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찍은 사진은 너무 안 예뻐서 올리고 싶지 않아. 당시 스마트폰 사진은 화질이 떨어졌고 보정하는 법도 어려웠습니다. 그는 사진을 더 예쁘게 만들 방법을 고민했습니다. 그때 문득 떠오른 건 예전에 써봤던 앱 힙스타매틱이었습니다. 사진 필터 기능은 훌륭했지만 사용법이 복잡했고 SNS 기능은 없었죠. 그래서 그는 결심합니다. 간단한 필터만 있어도 사람들은 공유하고 싶어질 거야. 케빈은 직접 필터 기능을 만들었고 기존 기능들은 전부 걷어냈습니다. 사진 공유 하나만 남긴 단순함에 집중한 새로운 앱, 그게 바로 인스타그램이었습니다. 인스타그램은 단 8주 만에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2010년 10월 앱스토어에 출시되자마자 폭발적인 반응을 얻습니다. 첫날 다운로드 2만 건, 일주일 다운로드 10만 건, 두 달 다운로드 100만 건.
핵심은 단순했습니다. 예쁘게, 빠르게, 사진 한 장. 누구나 스마트폰 하나로 일상의 순간을 감성적으로 공유하는 새로운 문화가 시작된 순간이었습니다. 2012년 출시된 지 18개월 만에 페이스북에 10억 달러에 인수됩니다. 직원은 고작 13명. 수익도 없던 이 앱은 이제는 전 세계 사람들이 일상처럼 사용하는 앱이 됐습니다. 작은 불만을 날카롭게 캐치하고 단순함으로 본질을 찔렀을 때 그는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앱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케빈의 엑시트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무엇을 만들 때 사람들이 왜 쓰는지를 이해하라. 사람들이 사진을 왜 공유하는가에 집중했기 때문에 필터라는 단순한 기능이 엄청난 힘을 발휘했습니다. 둘째, 감정이 행동을 이끈다. 예쁜 필터를 사용하여 사진을 공유하고 싶다는 감정을 들게 했고, 이 감정은 사람들이 SNS에 수많은 사진을 공유하도록 이끌었습니다. 셋째, 완벽보다 실행이 먼저다. 8주 만에 만든 단순한 앱이 수천만 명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시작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넷째, 복잡함을 버려야 본질이 보인다. 수많은 기능을 지우고 오직 사진만을 남겼을 때 사람들은 열광했습니다. 다섯째, 작고 사소한 불만을 무시하지 마라. 한마디 불평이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앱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집세를 내기 위해 거실에 에어매트를 깔았던 청년들이 어떻게 수십조 원짜리 회사를 만들었는지 에어비앤비 창업자들의 엑시트 코드를 소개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